나를 만나는 시간, 고독의 지혜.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외로움을 느껴본 적 있나요? 우리는 끊임없는 경쟁과 타인의 시선 속에서 나를 잃어버리곤 합니다. 누군가의 기대에 맞춰 살아가느라 정작 나 자신이 누구인지 잊어버리죠. 조선의 학자 이덕무는 혼자 있는 시간을 고통이 아닌 기회로 여겼습니다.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눈 오는 새벽, 비 내리는 저녁에 좋은 벗이 오지 않아도 괜찮다. 내 입으로 글을 읽으면 내 귀가 듣고 내 팔로 글씨를 쓰면 내 눈이 감상하니. 내가 나를 벗 삼았거늘 무슨 원망이 있으랴. 자신을 벗 삼는다는 것은 타인의 인정에 매이지 않고 오롯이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힘, 자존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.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깊은 성찰의 문입니다. 이 문을 열 때 비로소 우리는 마음의 소음을 멈추고 내면의 진실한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. 타인의 기대가 아닌 내 마음이 이끄는 길을 당당히 걷는 삶. 그것이 바로 이덕무가 우리에게 전하는 진짜 자유입니다. 지금 당신은 스스로와 얼마나 깊은 대화를 나누고 있나요? 이 이야기의 전체 버전은 다정한 오늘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